안녕하세요. 율솔게임티비의 율솔이입니다. 오늘은 바쁘신 직장인들과 솔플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 가지 도움이 될 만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빠르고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백 퍼센트 세팅을 위해서는 두 가지 위상만 있으면 됩니다. 살육의 기동성 위상과 그리고 유령 방랑자의 기동성 위상이고요. 그래서 각각 신발과 목걸이에 박으시게 되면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속이 백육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서 집결의 함성을 쓰시게 되면 이속이 이백 퍼센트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던전을 처음 시작하고, 어, 보스방까지 한 팔 초 정도면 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초반에는 이렇게 두 개의 위상을 착용해서 던전을 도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듀리엘 원킬 하는 방법입니다. 핵심은 선망 확정 제압으로 한방에 조지는 것으로 십 분 정도면 누구나 원킬 할 수 있습니다. 원킬 되시는 분은 건너뛰기를 해서 딜 십억 세팅으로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듀리엘 던전을 처음 오시게 되면 선조 고유 아이템이 거의 없을 겁니다. 이 상태로는 듀리엘을 원킬하기가 힘들고 여기서 딱 두 가지 아이템만 파밍하시고 영상 후반부에 있는 스킬트리 정복자 모드를 따라 하시면 누구나 원킬이 가능합니다. 두 가지 아이템은 티볼트 의지 바지와 추방된 군주의 영물 목걸이고요. 듀리엘 열 판 정도만 돌면 모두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얻자마자 착용하시고요. 스킬은 소용돌이와 선망 그리고 달려들기로 세팅해 줍니다. 그리고 스킬 트리에서 핵심 지속 효과는 솟구치는 경로로 바꿔주시고요. 무기 등에서 제압 피해도 최대한 많이 챙겨서 천 퍼센트 이상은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팅하고 달려들기 선망 소용돌이로 공격을 하게 되면 소용돌이는 제압 피해가 터지지 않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선망에서만 제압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전장의 함성을 넣는 것도 방법이고요. 딜 이십 퍼센트 정도 더 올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선망 제압 데미지 사천만 이상이 뜨면 듀리엘은 원킬 나게 됩니다. 쉽죠? 이제 마지막 듀리엘 십억 딜 세팅입니다. 선조 고유 장비와 지배석, 지시석이 모두 파밍이 되어야 십억 딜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우선 장비 세팅입니다. 어, 투구는 샤코를 착용했고요. 보석은 루비를 박았습니다. 그리고 갑옷은 모능, 힘, 양손 제압, 양손 피해를 넣었고요. 그리고 불복위상, 루비를 박았습니다. 자, 장갑의 경우에는 공속, 극학, 제압 피해, 선망을 넣었고요. 대지격 태자의 위상을 넣었고 티볼트 의지 바지를 착용을 해서 딜을 뻥튀기를 시켰습니다. 운 좋게 사십 퍼센트짜리를 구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신발은 이속이 포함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저항도 뭐 필요한 부분을 챙기시면 될 것 같고, 살육의 위상을 넣었고, 무기의 경우에는 모능 힘 제압 피해 광폭화 공격력은 고정입니다. 이게 베스트 옵션이기 때문에 네 가지 옵션이 나올 때까지 좀 돌리시는 걸 추천드리고, 무한한 분노의 위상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보성은 루비를 박았고요. 자, 나머지 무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능 힘, 제압 피해, 광폭화 피해를 넣었고요. 선조의 힘의 위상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어, 루비를 박았습니다. 나머지 하나도 모능 힘, 제압 피해, 광폭하고요. 그리고 원소의 위상을 넣어서 삼십 퍼센트 딜을 뻥튀기 시켰습니다. 그래서 됐고, 하나비, 하나비는 반드시 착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지는 근거리 광폭과 최대 분노를 넣었고요. 어, 극확을 뺏는 이유가 지금 현재 이제 선망이 고정적으로 터지기 때문에 안 넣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옵션으로 구성을 했고요. 검의 달인의 위상을 넣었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이제 붉은 열광의 반지를 넣었고요. 운 좋게 삼십 퍼센트짜리를 구할 수 있어서 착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목걸이는 지금 추방된 군주의 영물 고정으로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장비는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요. 이제 전문성으로 가셔가지고 기계는 이제 양손 도끼 전문성으로 해서 그 취약한 적에게 어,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옵션을 현재 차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 어, 청지기를 보기 전에 일단은 스킬을 보시면 집결의 함성을 넣었고요. 광전사의 진노를 넣었고, 소용돌이, 그리고 선조의 망치, 달려들기, 파열을 넣었습니다. 파열의 경우에는 공속을 사십 퍼센트 증가를 시켜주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좀 빠르게 스피디하게 어, 무기로 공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청지기 피조물의 경우에는 아드레날린 폭증을 넣었고요. 그리고 창시, 지속시간 지원, 전술적 지원을 넣어가지고 지금 십이 초 동안 상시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세팅을 끝냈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하시면 되고, 어, 나머지 하나는 폭풍우를 넣었고요. 폭풍우 밑에 영원한 밤을 넣었고요. 그리고 방사 지원, 자원 지원을 넣었습니다. 자원 지원이 필요 없는 직업의 경우에는 파괴 지원을 넣으셔가지고 취약을 거시는 것도 어, 방법입니다. 어, 이렇게 구성을 하셔도 됩니다. 이제 어, 거의 다 왔습니다. 어, 능력치입니다. 어, 우선 어, 목걸이와 샤코는 빼고 보여드릴게요. 스킬이 헷갈리기 때문에 아예 빼고 보시는 게 더 깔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달려들기 한 개 찍고요. 그리고 위에 강화된 찍고 격전 찍고요. 한 개씩 찍어주시면 됩니다. 선망 다섯 개 모두 찍어주시고 강화된 그리고 맹렬한 한 개씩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혈전포착 세 개 어, 찍어주시고요. 내려와서 이제 집결의 함성 어, 한 개, 한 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노 폭발, 철갑못 찍어주시고요. 한 개씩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공격적인 저항 세 개, 그리고 왕성한 분노 세 개를 찍어줍니다. 사투장 싸움꾼 찍으시고요. 그리고 파열을 세 개를 좀 했어요. 좀 빨리 쿨이 돌아오길 바래서 강화된 그리고 전사의 파열 한 개씩 찍어주시고요.
무력화 한 개를 찍어줍니다. 자, 밑에 두꺼운 가죽 한 개, 그리고 이제 역공 세 개를 찍어줍니다. 이제 밑에 묵손 세 개, 야수의 힘 세 개, 맹공 세 개 찍어주시고요. 왼쪽으로 와서 분노 세 개, 맹렬 세 개, 원기 세 개 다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광자사의 진노 한 개, 한 개, 한 개 찍어줍니다. 이게 광폭화로 변했을 때 피해를 굉장히 올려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솟구치는 경로 여기 좀 찍어주시면 스킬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정복자 보시겠습니다. 어, 기본 보드에서는 분쇄자를 넣었습니다. 넣어서 제압 피해를 삼십 퍼센트 증가를 시켰고요. 그 위에 보드는 전쟁 인도자 보드를 차용을 했습니다. 예, 차용을 해서 그리고 홈에는 진노를 찍었고요. 진노를 찍어가지고 극피를 최대한 챙겼습니다. 오른쪽으로 와서 보시게 되면 무기 전문가 보드가 있습니다. 요 노드를 차용하시고 어, 문양은 따로 박지 않습니다. 자, 이제, 이제 왼쪽으로 와서 위에다가, 어, 도륙 노드를 차용해 줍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따로 뭐 찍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 문양에는 힘을 박아서 양손 무기 사용 시 피해를 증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오게 되면 이제 학살 노드를 넣어가지고 최대한 딜을 늘렸고요. 그리고 제압 피해를 다 찍었습니다. 사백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증가가 되네요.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 여기 아까 찍었던 여기, 어, 피해 분노, 어, 피해 분노 이제 보드를 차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광폭화 피해가 현재 오십삼 퍼센트 좀 증가가 되게 되네요. 그리고 착취, 어, 문양을 넣어서 딜을 좀 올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복자까지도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되고, 저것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탯을 한번 보시고, 예, 그래서 힘은 한 천삼백 정도 되고, 냉, 저항은 칠십 퍼센트 정도, 어, 그리고 극대화 피해는 한 팔백 퍼센트 좀 넘고요. 제압 피해가 한 이천삼백오십 퍼센트 좀 되네요. 이렇게 돼 있고, 어, 광폭화 피해가 한 이백 퍼센트가 좀 넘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또 내려가면, 어, 방어도는 좀 낮습니다. 듀리엘 세팅이라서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최대 분노는 이백사, 그리고 분노 생성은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현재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고 이제 마치면, 어, 딜이 꽤 나올 거예요. 오억에서 한 칠억 정도 평균 나올 거고 십억 가까이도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를 알아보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다가오는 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